만나서 반갑습니다. 진환입니다. 제 DK모바일 영상들은 총 30시간을 풀로 달리고 만든 실제 플레이 영상임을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30레벨을 찍으셨다면 던전이라는 컨텐츠가 활성화됩니다. 메인 퀘스트를 멈추시고 빠르게 물의 정령탑으로 달려갑니다. 장소는 1층, 여기서 1만 포인트를 모아서 빠르게 무기를 만듭니다. 1층은 드랍률이 높아서 스킬 북과 장비템들을 운이 좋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DK모바일은 무과금 유저일수록 멀티플레이가 요구됩니다. 장비 제작, 룬 세트별로 맞추기, 도핑 제작, 레벨업이 멀티플레이의 핵심입니다. 순서는 상관없으니 꼭 영상의 순서대로 할 필요 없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레벨도 계속 올려야 합니다. 이유는 리니지 2M처럼 레벨이 오를수록 몬스터 사냥이 수월해집니다. 물의 탑을 수시로 오가며 사냥이 쉬워지는 스펙까지 올라왔다면 탑에 코인을 모아 방어구와 무기를 강한 것으로 교체해줍니다. 도핑은 오른쪽 메뉴 클릭 후 제작 클릭, 기타와 이벤트 쪽을 보신 후 모자란 것들을 전부 제작하시면 됩니다. 도핑 재료는 낙사를 하다보면 아주 잘 나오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레벨은 메인 퀘스트 32레벨 또는 33레벨부터 낙사 구간의 시작이며 메인 퀘스트 완료 후 약 30%를 채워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 비밀의 금고, 던전에서 초반 낙사 레벨과 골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 돈으로 장비들, 방어구 all 4강화를 했습니다. 또한 레벨이 올라갈수록 메인 퀘스트 몬스터가 아플 겁니다. 수호룬 작업을 했습니다. 수호룬은 물리방어력 8, 마법방어력 8을 올려줘서 투지룬 쓰기 전까지 효과를 최대한 보며 키웠습니다. 룬 찾는 법입니다. 오른쪽 위 미니맵 클릭, 그리고 지역 대표 룬을 누르면 어디서 어떤 룬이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6성 루트입니다. 수호룬을 레피스 착용 후 2층에서 얻은 코인을 1층 코인으로 바꿔서 초록 방어템을 전부 맞췄습니다. 또한 물의 탑 3층 몬스터의 사냥이 가능해진 시점에서는 3층에서 파란색 희귀무기 장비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코인은 던전 상점 메뉴에서 맨 밑으로 내리시면 층간의 코인 교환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교도 사원 2층에 가서 투지룬을 모을지, 정령탑 3층에서 계속 사냥을 할 것인지. 저 같은 경우는 3층 사냥을 했는데 29일 정식 오픈 때는 투지룬을 작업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어느 정도 방어력 맞춘다면은 공격 챙겨주니까 사냥이 빠르더라고요.
닥사와 메인 퀘스트를 하면서 계속 키우면 파란색 무기와 방어구 all 녹템 4강이 갖추어져 있을 겁니다. 그대로 육성하시면 됩니다. 추천 닥사 장소는 직업마다 다르나 저는 이교도 탑을 추천드립니다. 예, 몹이 많아서예요, 솔직히. 이제 이 패턴들을 계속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깨알 팁 소개입니다. 메인 퀘스트 43레벨 때 축 방어구 주문서, 45레벨 때 축 무기 주문서를 줍니다. 방어구는 3강 때 바르시고 무기는 5강 때 바르시길 추천합니다. 가장 좋은 아이템에 발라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30시간 풀 플레이를 한 전체 랭킹 20등 팔라딘 압도적인 1위 무과금 플레이 요약이었습니다. CBT 버전은 영웅 변신과 영웅 인형을 준 버전이지만 그걸 염두하고도 플레이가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아마 2배에서 3배 정도 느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고 빨리 키운 것 같은데 내 앞에 유저들이 왜 이렇게 수두룩하지? 왜 이렇게 많지? 알잖아요. 우리는 무과금 용사라는 걸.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게임이 시작되면 근거리 딜러들은 퀘스트를 깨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안 가는 쪽에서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원거리 딜러는 상관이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